오늘은 요한복음 9장 말씀을 본문으로 해서 영적인 맹인 이와 같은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제목을 한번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적인 맹인, 영적인 맹인. 이 세상에는 두 종류의 맹인이 존재합니다. 영적으로 보지 못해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살아가는 영적인 맹인과 영적인 눈이 떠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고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우린 과연 영적인 맹인인지 아닌지 늘 우리 자신의 모습을 살펴보아야 할 것입니다. 성경 요한복음 9장을 보면 날 때부터 육신적으로 맹인되었던 사람이 나옵니다. 이 사람이 예수를 만나 육신의 눈도 뜨고 영의 눈도 뜨게 되는 놀라운 은혜의 그 기록을 요한복음 9장에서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영적인 맹인은 예수를 모르는 모든 사람에게 해당된 그 맹인의 모습을 말씀합니다. 육적인 맹인이나 영적인 맹인이나 모두가 절망 중에 태어난 인생입니다. 우리가 응하고 태어나는데 태어나는 그 순간 우리는 육의 눈은 떴지만 죄 가운데 태어났기 때문에 영적인 맹인으로 태어납니다. 근데 오늘 말씀 보니까 9장 1절에 예수께서 길을 가실 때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신지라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길을 가실 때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았습니다. 이 사람은 날 때부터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캄캄한 어둠에 갇혀 살았습니다. 이 육적인 맹인으로 태어난 이 사람은 죄 가운데 태어난 모든 사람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인물인 것입니다. 우리가 눈을 뜨고 모든 것을 볼 수 있는 사람으로 태어났든지 육신의 눈을 뜨지 못하고 맹인으로 태어났든지 영적으로 볼 때는 모두가 맹인들입니다. 눈 뜬 맹인들인 것입니다. 예수님을 구세주로 영접할 때 그때 비로소 우리의 영의 눈이 떠지게 되는 것입니다. 육신의 눈을 떴지만 영적인 눈을 뜨지 못한 사람은 늘 육신의 눈으로 모든 것을 보고 판단하려고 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았을 때 세상 사람들의 눈을 가지고 맹인을 바라보고 판단하고 질문을 했습니다. 요한복음 9장 2절입니다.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이까? 자기니이까 그의 부모니이까?
태어날 때부터 앞을 보지 못하는 맹인이었는데 누구 죄 때문에 이렇게 앞을 보지 못하게 되었느냐고 그 사람에서 인간적인 눈으로 보고 그런 판단을 하고 얘기한 것입니다. 이 사람이 누가 죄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장애를 갖고 태어났지 왜 정상으로 태어나지 못하는가 하는 일반 사람들의 잘못된 시각으로 예수님께 물어보았습니다. 우리가 우리 이웃에 어려움 당한 사람을 볼 때 그가 장애를 가졌든지 어떤 어려움에 처했든지 그 사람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그를 긍휼히 여기고 그를 도와주려고 하고 그의 문제를 해결해 주려고 하는 것이 그것이 바른 모습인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남을 보고 판단하고 문제점을 찾아내려고 합니다. 예수님 당시 가장 하나님을 잘 섬긴다고 하는 바리새인들, 율법을 누구보다도 잘 지키고 하나님 앞에 의롭다고 스스로 나는 의인이라 생각하는 그 사람 바리새인들조차도 영적인 맹인이 되어서 안식일에 병을 고친 예수님을 비난하는 것입니다. 9장 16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바리새인 중에 어떤 사람은 말하되 이 사람이 안식일을 지키지 아니하니 하나님께로부터 온 자가 아니라 하며, 어떤 사람은 말하되 죄인으로서 어떻게 이러한 표적을 행하겠느냐 하여 그들 중에 분쟁이 있었더니, 바리새인들은 이 사람이 눈을 떴다는 사실에 너무너무 감사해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이런 일이 일어났음을 대해서 주님께 영광을 돌려야 되는데 눈 뜬 거는 관심이 없어요. 왜 안식일 날을 병을 고쳐서 안식일을 어겼느냐? 이 사람은 하나님의 율법을 어긴 사람이다. 이 문제 갖고 논쟁을 했습니다. 우리 모두가 영적인 맹인들입니다. 우리는 더 이상 영적인 맹인으로 살아가면 안 됩니다. 영의 눈을 떠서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빛 되신 예수님을 만나서 주님 은혜 가운데 살아가게 될 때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한평생 우리에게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세상에 생명의 빛으로 오셨습니다. 9장 5절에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로라. 주님이 세상의 빛으로 오셨습니다. 빛 되신 예수님을 내가 구주로 영접할 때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장 9절과 12절에 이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참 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생명의 빛 되신 예수님이 맹인된 자를 보셨습니다. 주님이 보실 때 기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람들에게 잘 보이려고 노력하는 그 노력보다 더 중요한 것이, 가장 우선되어야 되는 것이 우리 주님께 잘 보이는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를 잘 보시면 모든 문제 해결되는 것입니다. 근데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사람들에게 잘 보이려고 자리 다툼을 하고 서로 자기 주장을 하고 그런 갈등과 문제를 일으키는 것입니다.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로라. 주님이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빛 대신 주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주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말씀하신 다음 계속해서 주님 말씀하십니다. 6절 7절에 이 말씀을 하시고 땅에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 그의 눈에 바르시고 이르시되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시니 실로암은 번역하면 보냄을 받다는 뜻이라. 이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 성경은 말씀합니다. 주님께서 땅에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 눈에 바른 다음 실로암 못에 가서 씻고 와라. 순종하여 가서 눈을 씻고 오니 눈이 떠지고 모든 것을 밝히 보게 되었습니다. 성경을 보면 예수님께서 병을 고치실 때 대부분의 병자를 말씀 한마디로 고치셨습니다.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그 순간 병이 낫고 중병자가 일어나고 맹인의 눈을 뜨고 놀라운 기적들이 나타났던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 전체에서 침으로 땅에 흙을 이겨서 땅에 뱉어 침을 이겨서 눈에 바르고 눈을 뜨게 한 장면은 여기 한 군데밖에 안 나옵니다. 그런데 성경 가만히 성경을 살펴보면 창세기에 하나님께서 모든 우주 만물을 말씀 한마디로 창조하시고 사람을 창조하실 때는 흙을 빚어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심으로 사람이 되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창세기 2장 7절입니다. 야훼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된지라. 사람이 살아 움직이는 그러한 존재가 되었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이 흙은 어디에나 있는 것입니다. 가치가 없는 것입니다. 무가치한 흙입니다. 누가 흙 한 덩어리를 뜨고 와서 돈으로 바꿔달라면 돈으로 바꿔줄 사람이 없습니다. 뭐 온 천지에 있는 것이 흙인데, 그런데 주님의 흙으로 사람을 빚으시고 생기를 불어넣었다고 하는 것은 무가치한 존재인 우리를 주님의 영을 불어넣으심으로 가장 귀한 존재로 만드셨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들어올 때 우리는 무가치한 존재에서 가장 존귀한 존재로 우리의 삶이 바뀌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기 전에는 우리 무가치한 존재입니다. 죄짓고 불의하고 방탕하고 늘 문제 속에 살았는데 예수를 믿을 때 하나님의 영이 들어와서 무가치한 존재가 이렇게 존귀한 존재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마찬가지로 무가치한 이 흙이 예수님 손에 들려서 침으로 이겨 눈에 바를 때, 그리고 실로암 가서 씻고 올 때 눈이 떠지는 기적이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아무리 무가치한 존재라고 할지라도 주님의 은혜가 임하면 가장 존귀한 존재로 바뀌어지게 됩니다. 여러분의 삶이 바뀌어지고 운명이 바뀌어지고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맹인이 눈을 뜨게 되었습니다. 자기 눈을 뜨게 한 분이 예수님이라는 것을 알고 예수님이 내 눈을 뜨게 했다고 그런 고백을 합니다. 지금까지 앞을 보지 못했던 맹인이 예수 만난 후에 눈을 뜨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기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영인이 떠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는 예수님이 행하신 기적을 담대하게 선포합니다. 9장 10절에 대답하되 예수라는 그 사람이 진흙을 이겨 내 눈에 바르고 나더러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 하기에 가서 씻었더니 보게 되었노라. 이 말을 듣고 저들이 이 예수라는 사람이 누구길래 안식일을 어기고 율법을 어기고 안식일에 병을 고치는가, 눈을 뜨게 하는가, 저들이 논쟁을 하면서 다시 불러서 그에게 물었습니다. 9장 24절 25절에 다시 그들을 부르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에 그들이 맹인이었던 사람을 두 번째 불러 이르되 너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우리는 이 사람이 죄인인 줄 아노라. 대답하되 그가 죄인인지 내가 알지 못하나 한 가지 아는 것은 내가 맹인으로 있다가 지금 보는 그것이니이다. 바리새인들은 영적인 맹인으로서 안식일을 범했다고 하는 그 이유 하나로 예수님을 죄인으로 저들이 낙인을 찍고 다시 맹인을 불러서 이 사람 분명히 죄인인데 그가 어떻게 해서 이런 일을 행하는지 또 물어보았던 것입니다. 바리새인은 누구보다도 율법을 지키고 하나님 뜻대로 산다고 하면서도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오셔서 병 고친 이 사실을 믿음으로 받아들이지 아니하고 판단하고 정죄했습니다. 우리가 남을 판단하고 정죄하고 있다면 우리 또한 이 바리새인과 똑같은 삶을 살고 있는 것이라 아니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으면서 우리가 은혜 받아서 나 같은 죄인이 은혜 받은 것이 너무나 감사해서 주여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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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함으로 살아야 되는데, 우리가 늘 내 기준의 입장에서 누구를 판단하고 정죄하고 비판한다면 이 바리새인과 다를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가 혹시 바리새인처럼 살지 않았는지 우리 자신을 살펴보아야 할 것입니다. 제가 금요일 토요일 교회 나와서 기도하는데 주님이 말씀을 주신 것이 있습니다. 떠나라, 그 말씀입니다. 무슨 말씀인고 하니, 우리 모두가 우리의 고집과 교만과 불순종에서 떠나야 되는 것입니다. 남을 판단하고 정죄하는 잘못된 모습에서 떠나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교만의 모습에서 떠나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떠나야 될 모습이 너무나 많습니다. 자기 감정에 사로잡혀서 흥분해서 격해가지고 소리를 지르고 다투고 싸우던 이런 모습을 떠나야 되는 것입니다. 떠날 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잘못된 과거의 이 모습을 떠나야 됩니다. 술 먹고 주먹을 휘두르던 과거의 모습을 떠나야 되고, 그저 밤마다 술에 쪄들어들어서 술에 취해 살던 모습에 떠나야 되고, 세상 중독에 빠진 모습을 떠나야 되고, 떠나야 됩니다. 떠날 때 우리는 영적인 눈을 뜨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아직도 떠나지 못하고 있다고 하면 오늘 이 시간 이후로 완전히 떠나서 변화된 모습으로 새 사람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주님의 귀한 일꾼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영적인 눈을 떠야 합니다. 육신의 눈과 영적인 눈을 한꺼번에 뜬 맹인은 담대히 말을 합니다. 9장 31절 33절입니다. 3절 33절입니다. 하나님이 죄인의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경건하여 그의 뜻대로 행하는 자의 말은 들으시는 줄을 우리가 아나이다. 창세 이후로 맹인으로 난 자의 눈을 뜨게 하였다 함을 듣지 못하였으니 이 사람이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아니하였으면 아무 일도 할 수 없으리이다. 담대하게 선언합니다. 하나님께로 온 자가 아니면 내 눈을 뜨게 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 사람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사람입니다. 당시 모든 권력을 쥐고 있던 바리새인이 그를 세우고 예수님을 죄인으로 몰아갈 때 당당하게 바리새인에 맞서서 그는 그가 받은 은혜를 선포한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세상 권력 앞에는 움츠러들고 권력에 따라 그 사람이 자신의 위치, 입장을 바꾸고 또 바꾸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바로 서 있어야 됩니다. 언제나 하나님 편에 서서 진리를 선포하고 정의의 강이 물이 흘러 넘치도록 바른 길로 가는 삶을 살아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편에 서는 자를 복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눈을 뜬 맹인처럼 담대하게 내가 만난 예수님을 전해야 됩니다. 우리가 만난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나의 구세주가 되시고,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으시고, 예수님만이 우리 대한민국을 부강하게 만들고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나라를 만드는 유일하신 분입니다. 예수님을 전해야 되는 것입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예수님을 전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만나는 모든 이웃에게 예수님을 증거하시기 바랍니다. 이 맹인이 눈을 떴다가 예수님을 증거한 것처럼 여러분이 예수 믿고 영적인 맹에서 눈을 떴기 때문에 이제는 예수님을 전해야 됩니다. 예수님이 나의 구세주가 되십니다. 예수님이 나의 모든 것이 되십니다. 예수님 안에서 모든 문제가 해결됩니다. 예수를 믿고 그 영혼이 잘 되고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하게 되고 생명의 풍성한 은혜가 임하되기를 바랍니다. 담대하게 선포하고 또 선포하고 또 선포해야 될 것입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모든 것 되십니다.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님을 믿고 의지하고 따라갈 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바리새인 되었던 옛날의 모습을 던져버려야 되는 것입니다. 떠나야 되는 것입니다. 아직도 남을 판단하고 정죄하고 교만해서 남을 이렇게 내려다보고 있다면 우리는 지금 내려놓고 그 잘못된 모습을 떠나서 영적인 맹인의 모습에서 눈을 떠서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지금은 천국 가신 강영호 박사님, 그는 육신의 눈이 먼 맹인이었지만 영의 눈이 떠져서 평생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을 받았습니다. 2012년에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았는데요, 1957년 아버님이 세상을 떠난 후 난 후에 나가서 아들과 축구를 하다가 축구공이 눈에 정면에 맞는 바람에 그로 인해서 시력을 상실하고 맹인이 되었습니다. 어머니가 자기 아들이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 앞을 못 보는 맹인이 되었다는 이 사실에 충격을 입고 뇌출혈로 쓰러져 세상을 떠났습니다. 졸지에 고아가 된 것입니다. 1950년대 얼마나 살기가 힘들었던 때입니까? 6.25 전쟁 후에 모두가 가난과 어려움 속에 고통을 당하고 있을 때 홀로 남은 누나가 방직 공장에 들어가서 일을 하는데 과로해서 또 누나도 세상을 떠납니다. 그래서 홀로 남겨지게 됐습니다. 그런데 방직 공장을 다니던 누나가 죽기 전에 한 일이 있습니다. 어느 날 소식을 들으니까 저 대동에 천막교회가 있는데 거기 가면 병을 고쳐준다. 그래갖고 동생 영호를 손을 잡고 그 먼 길 몇 시간을 걸어서 대두동 산골에 천막교회까지 간 것입니다. 거기서 조용기 전도사님을 만나서 조용기 전도사님에게 계속 기도를 받았습니다. 기도를 받고 기도를 또 받는 가운데 육신의 눈에 뜬 게 아니라 영의 눈이 뜨게 됐습니다. 삶은 그 절망 그 자체였고 달라진 것은 아무것도 없었지만 그 마음속에 새로운 꿈과 희망이 생겨났습니다. 절대 절망이 절대 희망으로 바뀌게 된 것입니다. 자기 또래의 친구들은 다 대학에 진학할 나이가 되었는데 그는 그때 처음으로 맹인학교 들어가서 서울 맹학교에서 점자부터 배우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주님 안에서 꿈을 가졌으니까 아픔 보지 못해도 꿈이 그를 이끌어갔습니다. 연세대학을 입학을 해서 1972년 그 대학의 차석으로 졸업하고 난 다음 그 아내와 함께 꿈꾸던 미국 유학길을 갑니다. 당시 문교부법이 맹인이 외국 가는 것을 허락하지 않았는데 문교부의 모든 분들을 만나서 나는 꼭 미국 가서 공부를 하고 와야 되겠다고 설득을 해서 처음으로 허가해줘서 맹인으로 미국을 가게 되었고, 국제로터리 재단의 장학금을 받고 3년 8개월 만에 미국 피츠버그 대학교에서 교육학 박사를 취득합니다. 1976년 한국 최초로 시각장애인 박사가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한국으로 돌아오려고 하는데 한국의 모든 대학교에서 우리는 맹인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받으려면 우리 학교 모든 시설을 다 바꿔야 되는데 우리는 그런 시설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한국의 모든 분이 다 타졌습니다. 근데 그 꿈을 갖고 있는 강영호 박사를 하나님 인도해 주셔서 노스이스턴 일리노이 미국 대학의 교수로 그가 채용돼서 교수로 일할 수 있게 해주시고, 일리노이주의 특수교육장을 역임하면서 그가 하는 일들이 알려지게 돼서 2001년부터 2009년까지 미국 백악관 부시 대통령 당시 백악관의 국가장애인위원회 정책차관보를 지나며 유엔 세계장애위원회 부의장 겸 루즈벨트 재단 고문으로 7억 명에 가까운 세계 장애인의 복지 향상을 위해 헌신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2011년 췌장암 말기 선고를 받고도 장애인을 위해서 힘쓰는 모든 일을 펼쳐나가다가 2012년 2월 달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의 꿈은 그의 아내와 두 아들에 의해서 이어져서 계속 펼쳐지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도 다녀가시는데 그 아내 되신 서건호 교사는 이 강영호 장학재단을 만들어서 시각장애인들을 위한 그 장학금 지급이 해외 연수기회를 제공하는 등 제2의 강영호를 만드는 인재를 만드는 일에 최선을 다하고 있고, 큰아들 이 강진석 박사 폴 강은 안과의사로서 조지타운 의과대학에 재직하면서 미국 소비자협회 미국 최고의 안과의사로 뽑히고 워싱턴 안과의사협회장을 역임한 후에 2023년에는 예일대학교의 교수로 가서 지금 교수로 재직하고 있습니다. 둘째 아들 크리스토퍼 강, 강진영은 에드워드 케네디 상원의원실에서 경력을 쌓으면서 2001년 29세의 나이로 미 상원 수석 법률보좌관에 대해서 최연소 기록을 세웁니다. 그러나서 2011년 버락 오바마 대통령 재임 시절에 백악관 법률 고문실에 선임 법률보좌관으로 임명되어 백악관의 주요 정치 기관에 참여하고 2018년부터는 미국 헌법학회 수석 정책 고문으로서 법률개혁과 공공정책 발전을 위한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여전히 이 두 아들은 어머니와 함께 아버님의 그 귀한 사역을 계속 펼쳐나가서 세계 곳곳에 주의 사랑을 전하고 있습니다. 강영호 박사님의 유고작 내 눈에는 희망만 보였다, 그 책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저에게 장애는 축복 그 자체였습니다. 저를 보면 어둠인데 주님을 보니 빛이었습니다. 그래서 주님만 보았습니다. 장애는 불편함일 수는 있어도 불완전함은 아닙니다. 누구나 겪을 수 있는 질병과 같은 것입니다. 당신을 지배하는 생각의 장애, 마음의 장애, 영의 장애를 뛰어넘어 나의 장애보다 크신 하나님을 바라볼 때 꿈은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은 저의 실명을 통해 저의 삶뿐 아니라 세상을 바꾸셨습니다. 실명을 하기 전 저는 딱히 세상을 살아갈 목적이 없었습니다. 원대한 꿈을 가지고 세상에 나아가 이 세상을 더 아름다운 것으로 만들겠다는 생각 같은 것은 해본 적이 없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실명을 하고 나서야 저는 꿈을 가졌습니다. 그때서야 온전히 하나님의 도구로 살아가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목표가 생기니 공부할 여유도 생겼습니다. 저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도 희망으로 가득 찬 삶을 살았습니다. 제 생애는 결코 고통의 시간들이 아니었으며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축복의 시간이었습니다. 영적인 눈을 뜨고 주님 앞에서 거룩한 꿈을 품고 믿음으로 전진 또 전진 또 전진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시며 여러분 일생 동안 하면 놀라운 은혜를 넘치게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영적인 눈을 뜨시기 바랍니다. 이제 상여바처럼 영의 눈을 떠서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여러분 모두가 귀하게 아름답게 위대하게 쓰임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